조직스토킹, 법적 처벌이 없는 현실. 우리가 마주해야 할 끔찍한 사회적 불이익의 그림자. 조직스토킹이 가져오는 사회적 불이익의 그림자. 조직스토킹의 정의와 그 배경. 조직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여러 사람이 집단적으로 괴롭히는 현상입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주변에서 비정상적인 행동을 받은 경험이 있으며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종종 주변인으로부터 죽어라는 모욕적인 발언과 그 이후에 상스러운 욕설을 듣게 됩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막론하며 심지어 어린아이와 외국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으며 도시의 거리나 공원은 물론 인천공항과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발견됩니다. 가해자들의 행동 패턴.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큰 규모의 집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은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피해자를 조롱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시끄럽게 웃거나 소리를 지르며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발언을 하기도 하고 심지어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아래 위의 집에서 소음을 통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피해자의 심리를 파괴하고 불안감을 증대시킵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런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인해 우울증, 신경쇠약, 사회적 고립감 등을 겪게 되며 심지어 신체적으로도 영향이 나타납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면역체계를 약화시키고 일반적인 생활에서 불편함을 초래합니다. 피해자들은 자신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도움을 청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해집니다. 왜 지금 조직 스토킹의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현재 조직 스토킹은 우리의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피해를 당하고 있는 것은 피해자만이 아닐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가해자들도 이미 조종당하고 있을 수 있으며 이는 사회적 불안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